약자를 향한 우리의 모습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약자를 향한 우리의 모습. 어, 여러분들은 세상에 살면서 나보다 약한 자들을 바라볼 때, 그들을 대할 때 어떤 모습으로 그들을 대하십니까? 우리가 소, 소위 쉽게 말하는 사회적 약자는 분명히 세상에 존재합니다. 그것은 사람들이 모여 결핍되어, 그 결성되어져 있는 공동체 안에 늘 함께 공존했던 그러한 부분의 모습입니다. 사회적 약자. 때로는 제가 사회적 약자가 될 수 있고요. 또 다른 여러분들도 사회적 약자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불린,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사회적 약자, 약자, 약한 자들에 대해서 과연 이 땅에 서 있는 그리스도인들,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해야 할까요? 또 우리 교회, 거룩한 하나님의 공동체는 과연 그러한 약한 자들을 어떻게 대하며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묵상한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그러한 사회적 약자, 그런 약한 자의 모습에 서 있는 억눌림과 억압의 그 두려움에 직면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에 암몬의 횡포가 나와 있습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아멘. 길르앗 야베스 성, 그곳에 위기가 닥쳤습니다. 암몬 족속, 그들에게 두려움을 줄 만한 그러한 존재의 그 족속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앞에 진을 치고 이제 겁을 주는 거예요. 근데 그때 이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에게 머리를 숙여 나아갑니다. 우리가 당신들과 언약을 맺겠습니다. 당신들을 섬기겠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이 갑의 자리에 서 있는 암몬 족속이 독하냐 하면 그냥 섬기겠다는 거에 만족하지 않는 겁니다. 그들이 욕심을 내죠. 너희들의 오른쪽 눈을 다 빼서 그렇게 빼야지만 내가 너희와 언약해 줄게 라고 말합니다. 약한 사람의 모습이 얼마나 처절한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언약을 맺고 섬기겠다라고 얘기하는데도 강한 힘을 가진 자들은 자신이 갖고 있는 힘으로 그것을 눌러버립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삼 절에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어, 우리에게 이레 동안, 칠 일 동안 말미, 말미를 주십시오. 우리에게 말미를 주십시오. 여러분들은 이 말씀 속에서 무엇이 느껴지십니까? 약한 자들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지, 그들이 겪은 그 마음이 어떠한 마음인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저는 그들이 겪었던 이 칠 일간의 이 칠 일의 시간, 굉장히 공포와 두려움에 쌓여진 시간이었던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들이 칠 일간의 여유를 달라고 그들에게 애원해서 얻었던 그 칠 일 동안 그들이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을까요? 이 칠 일이 지나가면 우리들의 오른쪽 눈이 모든 민족이 다 뽑혀버리고 그들에게 종속되어질 것인데, 약한 자들의 마음이 이렇습니다. 약자, 힘이 없는 사람들, 갑이 아닌 을의 사람들의 모습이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그러한 속에서 일주일 동안 그들이 이스라엘 모든 곳곳에 모든 도성에 전령을 보냅니다. 자신들의 소식을 알리는 거죠. 그리고 그 소식을 기브아에 이른 그 전령을 통해서 사울이 듣게 되었다라고 오늘 말씀 사 절에는 기억되어져 있습니다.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약자를 향한 우리들의 모습은 어때야 할까요? 오늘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한 세 가지 정도로 그 약자를 대하는 그리스도인의 참된 모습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약자를 향한 우리들의 모습은 어떠해야 합니까? 오늘 첫 번째로 함께 울어야 합니다. 오늘 말씀 사 절입니다. 이에 전령들이 사울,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아멘. 그 소식을 들은 사울이 있고요. 그 소식을 들은 모든 백성이 함께 소리를 내어 통곡하였습니다. 그들이 슬피 울었습니다. 함께 우는 것, 굉장히 마음에 와 닿는 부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저는 공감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부부가 살아갈 때도 공감의 능력이 가장 중요하죠. 근데 그 공감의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들, 가정, 공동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사사기를 사는 그러한 암흑기를 살아가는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자신의 소견대로, 내 마음에 맞는 대로만 살아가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 대한 공감과 이해는 하나도 없이 나 중심의 신앙생활하는 공동체가 교회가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공감의 것들이 요구되어지는 오늘날의 이때, 이 공감의 것들이 너무나도 필요한 이때, 오늘 이들은, 말씀 속의 이들은 자신의 동족들의 그 아픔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슬퍼합니다. 함께 소리를 내어 울고 있습니다. 가슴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 공감이라는 단어, 단어가 영어 단어로 표현될 때 두 가지 단어로 표현돼요. 우리가 잘 아는 sympathy라는 단어가 있고 그다음에 empathy라는 단어가 있어요. sympathy라는 단어는 어떤 뜻입니까? 그냥 장례식에 조문 갔을 때 그냥 그런 어떤 그 슬픔의 것들이 sympathy 아닙니까? 그러니까 장례식 현장에서 그냥 슬픔을 나눌 수 있는 것. 그런데 어떨까요? 그 장례식 현장을 빠져나오면 그 사람들에겐 그 공감의 마음이 사라집니다. 그 슬픔이 사라져요. 반면에 empathy라는 이 단어는 어떻습니까? 이거는 슬픔에 그 당한 사람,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그 슬픔에 내가 동일하게 그것을 느끼는 마음을 영어 단어 empathy로 표현되고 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단지 그냥 즉흥적으로 그 순간에만 그 사람에 대해서 공감하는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삶 속에 들어가져 있는 그 처절한 삶의 현장을 마음으로 내가 함께 느끼는 이 공감이 필요합니다. 과연 우리들에게는 어떠한 공감의 능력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공감의 능력을 바탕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로마서 말씀을 통해서도 바울을 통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오 절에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뻐할 수 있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슬퍼할 수 있는 자들과 함께 슬퍼하는 것은 그냥 내가, 내가 원할 때 내 마음의 감정의 기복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감정의 변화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이 말씀하여 주시고 명령하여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로마서의 말씀대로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모습은 그리스도인의 일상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의 그러한 기본적인 요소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을 통해서 그것들을 선포하였을 때 이것을 위해서 사도 바울은 그 로마서 십이 장을 쓴 그 자리에서 이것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설명하여 주었는데, 로마서 십이 장 구 절에 보면은 참사랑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에, 사랑에는 거짓이 없어야 하는 것이다. 악한 것을 미워하고 선한 것을 붙들라라고 말하면서 참사랑, 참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하는 것에 거짓 없이 사랑하라라고 설명하였어요. 함께 울기 위해서, 함께 즐거워하기 위해서 여러분 참사랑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참사랑이 무엇일까요? 어떤 일들을 하잖아요. 그럼 그 안에 참사랑이 있으면 다른 사람의 것들을 비난하거나 다른 사람의 것들에서도 낮춰 부르지 마십시오. 다른 사람을 높일 줄 아는 마음으로 가십시오. 다른 사람을 무시하거나 내가 잘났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지 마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것이 없으면 참사랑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나는 사랑한다, 사랑한다, 음, 사랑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런데 진짜 사랑하고 계시다라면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짓 없이 사랑하셔야 합니다.
한편에서 다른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비난하거나 그 사람들의 모습을 수준이 낮다라고 평가하는 절하하는 모습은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니라 그냥 세상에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진정한 사랑이 우리 안에 넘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진정한 모습으로 우리가 나아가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하라고 했냐면 함께 울고 함께 즐거워할 수 있기 위해서 십이 장 십사 절에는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고 축복하는 자를 저주하지 말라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나를 핍박하는 자에 대해서 축복할 수 있는 너그러움도 갖추시길 바랍니다. 그것을 가지면 우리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 수 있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의 많은 교회들이요, 대접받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이유는요, 겉으로만 뻔지르한 사랑을 외쳤기 때문입니다. 참사랑 없이 즐거워하지 못하고 함께 즐거워하지 못하고 함께 울지 못하였기 때문입니다. 말로는 교회, 그리스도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치는데 그들에게는 정작 자기들 안에서는 비난이 난무하고 다른 사람 짓밟는 것을 즐겨하고 나를 갑의 위치에다 놓는 그러한 권력의 구조 아래 서기, 서기 때문입니다. 과연 우리 훼잇빌한인장로교회는 어떠한 모습의 교회입니까? 또 나는 어떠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까? 조심스럽게 묵상해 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십일 장에 죽은 나사로의 가정을 찾아가셔서 그들이 갖고 있는 그 슬픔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마리아가 마르다가 달려와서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이라고 얘기하였고, 또 마르, 마리아가 달려, 달려와서 예수님께서 계셨더라면 내 동생이 죽지 않았을 텐데라고 간구할 때에 예수님은 마리아와 그 자리에 함께 있는 유대인들이 함께 슬피 우는 모습을 보시고 성경에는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이것이 진정한 함께 울라의 마음입니다. 그들의 눈물을 보이신다라면 그들의 눈물을 보고 함께 애통하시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로 약자를 향한 우리의 모습, 어떠한 모습이 필요할까요? 두 번째로 거룩한 분노를 가져야 합니다. 오늘 말씀 육 절입니다. 거룩한 분노를 가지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아멘. 하나님이 사울의 마음에 감동을 주셨습니다. 어떠한 감동일까요? 그의 영이 떨림을 느꼈을 거예요. 자신의 동족에 대한 비극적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억눌려 있고 애통한 그 이야기를, 소식을 듣게 되었을 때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의 영에 의해 감동되어지는 그 기적 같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칠 절 말씀에 보면 한 겨리의 소를 잡아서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들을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다 보내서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같이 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그러자 그렇게 돼서 각 지파, 각 마을에서 모였던 사람들의 숫자가 얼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삼십만 명, 유, 유대인이 삼만 명, 삼십삼만 명의 사람들이 암몬과 대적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힘을 모았죠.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거룩한 분노, 이것이 중요합니다. 사울에게 주었던 그 감동의 마음은 그냥 그가 열을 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그가 자신의 감정 추스리지 못하고 화를 불쑥 냈다라고 여러분들 판단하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이끌림받은 거룩한 분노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분을 내는 것은 좋지 못한 것이죠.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우리 안에 거룩한 분노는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한 분노의 하나님이십니다. 제가 옛날에 구약, 구약학 개론의 수업을 들을 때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야훼의 신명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그 하나님이 가졌던 신명 중에 하나가 거룩한 분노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저는 배웠습니다. 수많은 무수한 전쟁들을 하시는데 그 전쟁에 대한 근거가 하나님은 거룩한 분노의 하나님이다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옳지 못한 것, 정의롭지 못한 것, 그냥 우유부단하게 덮어주고 넘어가면 그것이 끝날까요? 뭐 끝날 수 있죠. 평화는 있습니다. 하지만 악한 것을 인정하고 악한 것을 받아들이고 그것을 옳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마음과 하나님의 거룩한 마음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거룩한 분노에 대해서 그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누군가가 억눌리고 누군가가 억압받습니다. 누군가가 억울함을 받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냥 지나가시겠습니까? 지나가실 수 있습니다. 제가 부창희 집사님께 지난번에 얘기를 들었는데 독일에 사실 때 그 아우토반 그 도로 거기에 한 가지 법이 있대요. 그건 선한 사마리아법 같은 그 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가다가 거기서 사고가 나면요, 그 사람을 그냥 패싱하면 그 사람은 벌금 받는데요. 절대 그냥 지나칠 수 없는 겁니다. 가장 먼저 본 사람이 먼저 신고를 해야 되는 거예요. 독일이라는 그 나라가 그래서 참 좋은 나라라고 저는 많이 생각해요. 한 번도 못 가봤는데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때 우리들 안에도 그러한 선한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거룩한 분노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 과연 나는 어떠한 거룩한 분노의 마음으로 살아가는가? 사도행전 십칠 장에 보면 바울이 아테네, 아덴에서 선교를 했던 장면이 나와요. 근데 십칠 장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 기록되어져 있어요. 바울이 아덴에서 저희를 기다리다가 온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 여기에서 격분하다라는 단어가 바로 거룩한 분노입니다. 그가 가졌던 격분이, 아, 저 사람 또 성질 부렸어, 이걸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올바른 양심을 가지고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바른 모습입니다.
옳지 못한 거잖아요. 무엇에 격분한 겁니까? 그들이 섬겼던 우상에 대해서 격분한 겁니다. 그리스라는 그 가장 종교적으로 또 철학적으로 인문학적으로 그들이 갖고 있는 뛰어난 그 모든 문화와 그 모든 사상 가운데서 그들이 섬겼던 지식적인 철학적인 것들, 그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빠져버리고 우상으로 가득하였던 그 땅. 그래서 사실 이 사도행전 십칠 장에 그가 그곳에서 그것들을 보고 격분했는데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행했습니까? 사도 바울이 설교했어요. 이 격분한 마음이요, 십칠 장 십육 절 후반에 보면 그들이 그, 아, 그 사, 바울이 아레오바고라는 그곳에서 설교해서 사실 그 패세지, 그 문, 그 설교, 그가 설교한 요 내용이 바로 아레오바고 광장의 설교라는 그 패세지로 이렇게 유명한 말씀이에요. 그곳에서 그가 설교하였어요. 하나님은 온전히 전하였다라는 뜻입니다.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그가 나아갔을 때 그 땅에 있던 이 아레오바고라는 곳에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파르테논 신전이 있었어요. 갖가지 잡신들이 다 모여져 있는 그 우상들로 가득했던 땅 가운데서 그는 거룩한 분노의 마음, 성경에선 격분한 그 마음을 가지고 그는 하나님을 선포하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에 철학과 지식의 도시에서 한 영혼이라도 건지기 위해서 그는 몸부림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에겐 이러한 거룩한 분노가 계십니까? 옳지 못한 것에 그냥 머리 숙이고 고개 숙여서 한번 지나가면 우리는 당장의 눈앞에 평안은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볼 때 교회는 평안해야 된다고 생각하죠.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데 저는 한편으로 교회는 늘 영적 전쟁이 있는 곳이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싸움에서 승리하지 못하면요, 우리는 그냥 몸체만 교회, 거룩한 교회는 아닌 그냥 몸체만 교회가 될 것입니다. 무엇이 똥이고 된장인지는 바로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분노를 가지고 하나님의 복음 앞에 정직하게 진심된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약자를 향한 우리의 모습, 세 번째 모습은요, 용서와 겸손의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용서와 겸손의 마음. 오늘 말씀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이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라. 아멘.
사람들이 전쟁에서 승리한 사울을 보고 이제 높이기 시작했어요. 어제 말씀에서 분명히 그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를 대적하는 싫어했던 부류도 있었다라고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러자 그를 따랐던 사람들이 누가 이렇게 훌륭한 왕, 왕의 존재에 있을 만한 사람을, 그런 사람을 누가 이렇게 미워하고 대적하였냐, 우리가 그 사람들을 끌어내서 죽이겠다라고 이제 사람들의 동요가, 소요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사울의 반응은 십삼 절대로 오늘 이날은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신 날이니 사람을 죽일 수 없다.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오늘 내가 싸워서 이긴 승리는 내 능력과 내 힘이 아닌 여호와께서 이끄신 승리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표현하였습니다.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물론 그 후에 그의 인생이 변하였지만 아직까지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이러한 용서와 겸손이 있었습니다. 자신을 미워하는 사람이다 할지라도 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너그러운 그 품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품은 얼마, 어, 얼마만큼의 품입니까? 저는 목회자입니다. 근데 저한테 이것을 물어보면 저는 품이 그렇게 넓지 못한 것 같아요. 아직까지도 마음속에 정말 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막 별로 안 됐는데 정말 징그럽게 쫓아다니면서 저를 괴롭히는 그런 목사도 있어요. 그런데도 마음 한켠에서는 사랑의 마음으로 다시 회복하고 좋은 것만 생각해야지 이렇게 했다가도 한쪽에서 또 이렇게 막 쓰잘데기 없는 말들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 보면 마음이 너무 아파요. 용서가 안 돼요. 사실 보기 싫은 사람이 있습니다. 저도 사람이에요. 있, 있거든요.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많을걸요? 오히려 제가 더 적을 겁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에게까지도 그들을 품을 수 있는 이 마음이 있으면 참 멋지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또한 불완전하기 때문에 제가 이것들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그 용서의 마음을 갖는 거잖아요. 그리고 그들을 용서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잖아요. 창세기 사십오 장에 나와 있는 요셉의 용서 어떠하였습니까? 자신들을 팔아버렸어요. 자신을 팔았어요. 자신들을 미워했, 자신을 미워했어요. 그랬던 형제들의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막 애굽에 가서 엄청난 고생을 하잖아요. 고생해서 올라오고 올라가서 성공의 자리로 그의 인생이 변화돼서 창세기 사십오 장에 그들의 형제들 아버지를 다시 제외하였을 때 그들에게 하였던 그 말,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요셉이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여러분, 그 자리에서 이 고백하실 수 있는 분이 과연 몇 명이나 될까요?
그리고 나서 사십오 장 팔 절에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이게 요셉의 고백이었습니다. 사람을 보면 미치죠. 환장하겠습니다. 막 마음이 막 짜증납니다. 근데 사람을 보지 마시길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 사람을 보지 마십시오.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람을 보지 마십시오. 그 사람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살아계시기에 우리는 요셉처럼 용서할 수 있고 우리는 겸손의 마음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스라엘을 향한 암몬의 횡포 앞에 공포에 떨고 있는 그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겪었던 칠 일간의 그 두려움의 시간 동안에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 땅에 살아가는 약자들을 향한 우리들이 올바른 모습을 갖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갑이 돼서 횡포 부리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을이 돼서 엎드리십시오. 여러분들은 절대 갑이 아닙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인은 갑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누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약자와 과부들, 고아들 돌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가가 하나님 앞에 나중에 더 칭찬받고 더 축복받는 인생이 될 줄 저는 믿습니다. 그러한 마음으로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도 함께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내 기득권, 내 권세, 내 권위 내세우지 않게 하시고 약자를 향한 하나님 올바른 마음, 그 믿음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스려 주십시오. 함께 기도합니다.